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아주 제일 우렁차요, 우리 딸이. 네, 오늘 크리스마스를 앞둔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태어난 정확한 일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조들은 태양신을 섬기는 축제일을 진정한 빛이신 예수님으로 세례를 주어서 이제 크리스마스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 시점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과 겹칩니다. 2021년 한 해 동안 우리 모두는 저마다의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각자에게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마음은 그래서 조금씩 다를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 그리고 요셉, 세례 요한에게 크리스마스가 의미하는 것이 조금씩 달랐듯이 우리 모두 그 의미를 다르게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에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 모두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크리스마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죠. 여러분 모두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고 또한 크리스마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모든 동료에게, 우리 형제에게, 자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제 2021년 크리스마스 모닝 다섯 번째 선물 박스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받은 선물 상자를 열어볼 차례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리아가 수태고지, 곧 천사로부터 아이를 잉태할 것이라는 예고를 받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예기치 않은 임신 사실을 아는 여성들이 어떤 감정을 갖는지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 있는 에서 이미 아이를 낳으신 분들은 그걸 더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아마 우리는 아이를 기다려온 신혼부부라면 임신 사실을 확인하고 기쁨과 환희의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하지만 전혀 예상치도 못했고 또 준비도 되지 않은 그런 부부일지라도 아마 또 두 가지 감정을 느낄 것 같아요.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 그런 것들이 아마 준비되지 않은 부부에게, 예기치 못하게 임신 소식을 알게 된 그런 부부에게 그런 복잡한 감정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미혼의 10대 소녀가 임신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기쁨과 즐거움과 같은 긍정적인 감정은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도리어 당혹스러움과 불안에 떠는 그 감정, 그리고 이어질 삶에 대한 두려움에 가득 찬 감정, 우리는 그런 감정을 생각하겠죠.
이런 이해를 가지면 이제 천사 가브리엘이 처녀 마리아, 나이로 말하면 10대 소녀였을 그 마리아에게 하는 인사말부터 참 의미심장합니다. 오늘 예고하는 것은 갑작스러운 임신이잖아요. 근데 그 인사가 참 의미심장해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 인사입니다. 가브리엘의 인사말을 듣고 처녀 마리아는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어의 의미를 우리가 깊이 고려하면 마리아의 놀람은 깜짝 놀라는 마음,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초조한 상태의 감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생각했다라고 하는 말은 근심했다라고 말하는 말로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볼 때, 근데 말 자체, 그 천사의 말 자체는 지금 우리의 시점에서는 너무나 너무 듣기 좋은 말이 아닌가요? 나는 너에게 평안을 주려고 왔고 너는 은혜를 입은 자란다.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단다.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그쵸? 이제 가브리엘이 알려줄 사실과 연결시키면 아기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잉태되는 것은 온 세상에 평강을 주는 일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몸에 품는 것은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마리아는 이런 인사가 성경에서 늘 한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그런 소명과 관련된 인사라는 걸 유대인의 한 아이로서 충분히 눈치를 챘을 것입니다. 늘 성경에서 천사가 나타나 이런 특별한 인사를 할 때면 한 사람의 인생에 새로운 소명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라는 이 말씀을 제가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시간적으로 오늘 이 사건 이후에 있는 일이기는 하지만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 내용은 매우 사용되는 것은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요. 마태복음 28장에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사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제 중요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명령은 사도들에게 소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사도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명령이죠. 그렇죠? 주님이 그런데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는 이 역동적인 임재는 사도들의 인생에 깊은 영향을 주는 말씀입니다.
은혜를 받고 평안함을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부르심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인생의 방향이 바뀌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원하십니까? 평강을 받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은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은혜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천사의 이 엄청난 인사말에서 지금 엄청난 삶의 변화의 전조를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는 어쩌면 어떤 감당하기 힘든 도전이 자신에게 이제 주어질 거라는 것을 지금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참으로 가브리엘이 전하는 말은 전혀 마리아가 감당할 수 없는 말을 해요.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천사가 전한 이 말에 대해서 마리아는 가장 먼저 매우 소극적으로 반응합니다. 당장 이 명령을 받으면 그녀가 어떤 일을 당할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결혼하기 전에 혼전 성관계를 가진 음란한 여인으로 낙인 찍힐 것입니다. 그리고 당장 파혼을 당하고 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남편과 가족, 그 가까운 모든 친척들로부터 버림받고 그 마을에서 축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32절과 33절의 약속, 곧 이 아이가 다윗의 왕위에 오르는 큰 자가 되고 그리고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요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라는 그 약속은 그녀에게 한번 인생을 걸어볼 만한 매력적인 제안처럼 들렸을까요? 그녀를 설득할 수 있는 내용이 됐을까요? 아니요. 사실 지금 이 모든 내용은 그 어린아이에게 감당할 수 없는 말이 아니었을까요? 지금 경황이 없겠죠. 당혹스러울 거고 너무나 이 모든 말이 너무 어마어마해서 감당이 안 됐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두려워하고 당황한 상태로 말씀에 대한 힘겨움을 약간 우회적으로 표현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해요. 예를 들면 우리 모두가 어떤 감당할 수 없는 제안을 받았을 때, 특별히 교회에서 연말이면 우리에게 어떠한 제안이 있을 때, 사역에 대한 제안이 있을 때 당장 말하는 것이 현실적인 어려움을 말하지 않겠습니까? 내겐 그런 능력이 없는데요, 실력이 없는데요 라고 말하는 게 1차적인 우회적인 표현이 될 것입니다. 마리아는 능력과 순리에 따라 소극적인 거부를 밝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브리엘이 말하죠. 지극히 높으신 이요 생명의 수요자이신 성령님의 능력이 너를 덮을 거야. 그래서 아이가 잉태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나이 들어 아이를 갖지 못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아이를 가진 것을 예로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소녀 마리아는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상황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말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우리는 마리아가 처음에 당황하며 소극적으로 반응할 때까지 이해가 됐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그러니까요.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런데 갑자기 굉장히 짧은 말씀 들었잖아요. 그렇죠? 그 짧은 말씀을 듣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다라는 이 말씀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하는 이 대답하는 장면에서 우리 모두는 당혹스럽습니다. 역시 마리아가 어리기는 어리다 싶어요. 그렇죠? 아마도 오늘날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막 어떤 말씀 듣고 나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우리 모두가 아니 생각 좀 더 해봐. 너 지금 너무 빨리 지금 결정한 거야? 아니야, 더 지금 신중하게 생각해라고 우리는 말할 것입니다. 지금 그녀가 받아들인 일이 어떤 의미인지 충분히 계산해보지도 않고 너무 성급하게 yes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번째 마리아의 이 적극적인 어떤 수용의 반응에 대해서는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사실 그녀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이 이제 마리아 인생 내내 벌어집니다. 사실상 그녀의 이후의 삶은 그녀도 어쩔 수 없는 일들을 계속 당하는 삶, 어쩔 수 없는 일을 기다리는 삶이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아들의 죽음을 기다리는 일까지 포함됩니다. 자녀가 죽는 것을 옆에서 보는 것, 이것은 부모에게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그것까지 포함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열어볼 네 번째 선물 박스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 말씀이 자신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것이 그녀를 어떤 고통으로, 어떤 슬픔으로, 그리고 어떤 과정으로 몰아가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녀의 수준에서 우리가 눈에 보기에 어떠면 성급하게 yes를 말해요. 네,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라고 해서 크게 다를까요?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 아무리 조심스럽게 네라고 대답할 때조차 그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고 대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기 이 자리에 주님을 따른다는 의미, 크리스마스를 기다린다는 의미, 그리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그 의미, 그분을 내 삶에 품고 살아간다는 의미를 정말 깊이 얼만큼 이해하고 그분을 따른다고 말할까요? 우리 모두 평강이 있을지어다, 은혜를 받은 자여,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신다라는 이 말씀에 얼마나 자주 아멘, 아멘, 이것을 얼마나 우리는 갈망하면서 고백해 왔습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는 도대체 우리는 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의미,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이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는 사람이 된다라는 그 의미, 그 의미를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그러나 이미 우리는 yes를 말했어요. Yes! 내가 주님의 종입니다. 내가 크리스마스를 기다립니다. 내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난 주님의 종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 말에 yes를 했죠. 마리아처럼. 우리는 그렇게 신앙의 삶을 살며 어쩌면 우리는 조금씩 자신의 그 대답, yes라는 그 의미를 조금씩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것이 신앙의 여정인 것 같습니다. 이제 주님이 우리의 인생도 송두리째 방향의 전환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조금씩 이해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복받고자 교회에 들어왔는데 점점 내 인생이 송두리째 변화되는 것을 요구하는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신앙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 교회를 거치다가 지금 우리 모두는 나주혁신 장로교회에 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그 복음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를 더 고민하고 있죠. 어떤 의미에서 크리스마스는 평화롭고 잔잔한 임재가 아니라 이 세상을 전복시키는 천국의 침노입니다. 저 처녀이며 어린 마리아에게 크리스마스가 깜짝 놀라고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초조한 상태, 근심의 상태로 이 소식이 그녀를 몰아간 것처럼 이 변화의 소명 앞에 어쩌면 우리 모두 그 당혹스러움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능력이 없고 자신이 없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 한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내 능력으로 크리스마스를 기다릴 수 없고 내 능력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릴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 실력으로 그분의 다시 오심을 증언하는 증인이 될 수 없다라는 것, 그 일에 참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 주님이 불렀으니 이 길을 가겠습니다. 부르신 주님이 능력을 주신다고 하시니 저 이 길을 갈게요. 성령님을 내게 보내주신다고 하시니 그 길을 갈게요. 내가 이 길을 걸을 때 어떤 일이 닥칠지 전 정확히 몰라요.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과정 성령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그분이 나를 영원히 떠나지 않으실 분이시기 때문에 Yes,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면 됩니다. 사실 마리아처럼 우리도 참 철없이 이해 없이 주님의 소명에 yes를 외쳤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과정마다 만나는 사람을 통해 그 의미를 이해해 가십시오. 분명 시간이 답이 될 것입니다. 마리아 자신도 어쩔 수 없는 일이 그에게 닥칩니다. 그 과정 속에 마리아는 조금씩 그리고 더 깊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오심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죠. 특별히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 이미 승천하셨어요. 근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마리아는 어쩔 수 없이 아들을 떠나보내게 됩니다. 아들이 죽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는 다시 승천하십니다. 아들은 이제 더 이상 곁에 없어요. 근데 이제 그녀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적극적으로 성령 충만함을 구하며 성령님을 덧입습니다. 그리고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자신도 어쩔 수 없는 일을 경험하고 이제 기도함으로 순종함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적극적으로 기다리는 여인이 됩니다. 증인이 됩니다. 그곳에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크리스마스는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편에서 또한 어쩔 수 없는 일이 닥칠지라도 그걸 받아들이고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이 계신 것, 영원히 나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다섯 번째 선물입니다. 이 크리스마스의 놀라운 선물이에요. 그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